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익률 상승에 도움을 드리고 싶은 헬퍼입니다. 금일은 일단 분석 요청 주셨던 강원랜드 종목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원랜드 일단 뭐 하시는지는 대부분 다 아실 것 같기는 한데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강원랜드는 카지노랑 호텔, 레저, 뭐 컨택센터, 뭐 시설관리 등 업무를 하고 있고요. 뭐 사실 밑에 잠시만요. 이렇게 내려보면 나오지만 매출에 사실 뭐 거의 작년도 삼 분기 같은 경우에는 팔십팔 퍼센트 카지노에서 나오고 있고요. 뭐 호텔이 한 칠 퍼센트, 콘도 이 퍼센트, 뭐 골프장 영 점 오 퍼센트, 스키장 일 점 일 퍼센트, 워터월드 뭐 일 점 영 퍼센트 정도 매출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실 거의 뭐 카지노에서 뭐 카지노랑 호텔 정도에서 나온다고 볼 수 있고요. 사실 그리고 또 조금 이슈 될 만한 게 여기 이제 내용이 나와 있는데, 잠시만요. 이십오 년도까지 일단 국내 일단 카지노 업계가 사실 뭐 세븐럭이나 뭐 여러 가지 사실 카지노 업체가 있지만 이게 오픈 카지노라 해서 이제 내국인이 추-, 출입할 수 있는 카지노는 사실 강원랜드 하나밖에 없습니다. 사실 뭐 그 이유는 이 폐광지역 개발 지원 관련 특별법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법이 존재하는 한 일단 지금 국내사로는 이제 국내에서 오픈 카지노는 지금 강원랜드밖에 존재하지 못하고요. 이 법이 지금 일단 이천이십오 년까지 효력을 가지게 됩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오 년 뒤에는 사실 생길 수도 있는데 지금 뭐 새만금이나 뭐 제주, 부산, 인천 등에서 일단 좀 추가적으로 세우고 싶어하는 사실 의견은 많이 나오고 있지만 사실 개인적으로는 조금 쉽지 않을까라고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 일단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오 년 이후에는 사실 신규 오픈 카지노가 일단 설립될 수 있는 리스크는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이슈 요인으로는 이제 강원랜드가 미지급했었던, 이제 미지급 비용으로 처리했었던 오 년치 폐광기금 과소징수금이라는 게 있는데요. 뭐 결국, 결국 이 강원랜드가 뭐 지역 개발을 위해서 약간 뭐 기부금처럼 이렇게 내는 사실 그게 있는데, 뭐 그게 조금 냈다라고 뭐 사실 강원도에서 했던 게 있었는데, 그게 이 삼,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팔 년 결국 오 개년 분이 총 한 천팔백팔십칠억 원 정도 됩니다. 지금 그것 중에 삼 년치에 해당하는 한 천칠십억 정도를 삼 분기, 올해 삼 분기 중에 지금 강원도에 지급을 하였고요. 사실 해당 처분과 관련해서 사실 행정소송을 지금 강원랜드가 진행 중이고요. 만약에 승소하게 되면 뭐 미지급 비용 중에 일부는 일단 환입이 가능하게 됩니다. 일단 그런 이슈가 있고, 그 다음엔 사실 뭐 코로나 때문에 다 아시겠지만 일단 지금 현재 카지노가 지금 임시 휴장이 되었습니다. 지금 일단 십이월 팔일부터 일단 뭐 이 점 오 단계 실시되면서 일단 지금 일, 일단 임시 휴장이 되었고요. 그러면 일단 바로 그 다음에 이제 기대 수익률 안에 있는 그 강원랜드 안에 있는 기대 수익률로 한번 강원랜드 valuation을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란색 차트가 이제 강원랜드 주가 차트고요. 이 연두 색깔이 이 강원랜드 안에 있는 기대 수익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보면 좀 약간 주가랑 되게 그림 같은 이렇게 거울에 반사진, 반사된 모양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 기, 기대 수익률이 높을 때 사실 이렇게 주가가 상승하고, 기대 수익률이 낮을 때 주가가 하락하고, 또 높을 때 상승하고 낮을 때 하락하고 높을 때 상승하는 모습을 이렇게 뚜렷한 패턴을 보이고 있는데요. 현재 같은 경우에는 사실 기대 수익률이 과거에 비해서는 주가가 이렇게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매력적이지는 않은 수준입니다. 아직 물론 더 갈 룸은 있는데 한 육 퍼센트 정도까지, 현재 뭐 한 칠 점 오 퍼센트 정도 될 것 같은데 한 칠 퍼센트 정도 되네요. 칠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까지 일단 내려갈 룸은 있는데 일단 여력이 일단 지금은 크지는 않아 보이고요. 그 이유는 제가 좀 이따 뒤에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보라색 선 차트는 이 기대 수익률을 우리나라 국고채 십 년 금리로 나눈 겁니다. 보통 Fed 모형이라고 불리고요. 연방준비은행에서 실제로 많이 사용하고 이름을 그래서 Fed 모형이라 불리는데, 이 금리를 조정했을 경우에는 조금 valuation이 조금 더 갈 수 있는, 주가가 더 상승할 수 있는 일단 여력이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바로 절대가치 평가로 한번 들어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카지노 산업 같은 경우에 그 오픈 카지노, 제가 말씀드렸던 국내 유일한 <clears throat> 오픈 카지노인 강원랜드가 유일하게 일단 카지노를 낼 수 있는 나라에서 그걸 라이선스를 줬기 때문에 사실 규제가 상당합니다. 뭐 매출 총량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뭐 강원도에 이제 기부금도 내야 되고 규제가 있기 때문에 사실 매출이 이렇게 꾸준히 성장할 수는 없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매출 총량 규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영구 성장률은 조금 낮은 이 퍼센트로 설정을 하였고요. 현재 주가는 이십이만 원인데 일단 제가 나머지 일단 뭐 주식수는 희석 주식수는 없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주식수는 그냥 기존 주식수 있는 대로 입력을 하였고, 이제 잉여 현금 흐름이라는 valuation 모델로 계산을 했을 때는 목표 주가가 팔십삼 퍼센트 정도 상승하는 걸로 나오게 됩니다. 그럼 목표 주가가 한 사만 원 정도 되고요. 시가총액이 현재 사 점 팔 조인데 약 한 팔조 오천억까지 올라갈 수 있는 사실 내재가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림 같은 경우로 봤을 때는 림은 이제 알오이 기반으로 수익성을 계산하는 건데요. 이거 같은 경우 이제 에프씨에프보단 조금 이제 조금 더 부정확하기 때문에 설명은 생략하고요. 생략하고요. 그럼 일단 잉여현금 흐름으로 valuation 어떻게 하는지 일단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잉여현금 흐름 방식은 일단 영업현금 흐름에서 영업현금 흐름에서 CAPEX를 차감한 이 잉여현금 흐름을 구해서 valuation을 하는 건데요. 이 영업현금 흐름이 뭐냐고 물어보신다면 영업현금 흐름은 회사가 정말 이 영업을 통해 벌어들인 돈, 즉 뭐 물건을 팔아서 뭐 예를 들어서 강원랜드 같은 경우에 카지노 그런 베팅을 하신 분들의 그런 돈들을 이제 카지노 쪽에서 이제 수수료 명목으로 많이 따는 게 있겠죠. 뭐 게임을 위해서 따는 돈도 있을 거고요. 그런 돈에서 어떻게 보면 뭐 이제 그런 딜러분들 뭐 인건비들 다 드리고 그 다음에 뭐 기계에 대한 뭐 그런 비용들도 나갈 거고요. 뭐 그런 비용들, 뭐 이자 비용 이런 걸 다 포함해서 그런 걸 다 제외한 정말 순수익이라고 볼 수 있고요. 순수익에서 그런 뭐 건물도 짓고 뭐 기계도 사고 하는 CAPEX, CAPEX 금액을 차감해서 구하게 됩니다. 그 잉여 현금 흐름을 제가 현재 가치화 시켜서 valuation 한 건데요. 이제 강원랜드 같은 경우에는 영구적으로 한 삼천육백억 정도 잉여 현금 흐름이 발생할 것 같고요. 그렇게 계산을 했을 때 목표 주가는 약 사만 원 정도, 팔십삼 퍼센트 정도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계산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아까 내재 수익률로는 조금 valuation 부담이 있다고 했는데 왜 이 에프씨에프 기준으로는 일단 왜 더 많이, 거의 팔십삼 퍼센트면 꽤 높은 상승률인데요. 왜 이렇게 높게 상승률이 나오냐라고 궁금하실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제 그 이유는 사실 이 재무제표를 통해서 조금 분석할 수 있는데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laughs> 제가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어떻게 보면은 정체되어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히려 십팔 년, 십구 년 좀 하락을 하였고요. 이게 규제의 영향이고요. 어떻게 보면은 조금 그렇게 역으로 생각해 보면은 사실 코로나만 아니었다면 조금 안정적인 매출액을 항상 나가는 회사일 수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약간 채권 같은 느낌이고요. 수익이 어떻게 보면 안정성이 있다. 뭐 코로나 때문에 떨어지는 거는 어떻게 보면 좀 비, 비경상적인 요인이고 매출에는 어떻게 보면 좀 매출의 안정성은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은 하고요. 영업이익도 사실 코로나 전에는 한 오천억 수준으로 좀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지만 지금 이천이십 년 같은 경우에는 삼 분기 누적으로 한 영업 적자가 한 삼천오백억 정도 되고요. 연말까지 갔을 땐 한 사천억까지 적자가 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뭐 영업이익에 이제 감가상각을 더한 에비타 같은 경우에는 얘도 똑같이 뭐 한 오천억에서 육천억 정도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다가 사실 코로나 때문에 올해는 한 마이너스 한 삼천삼백억 정도를 나타낼 것 같고요. 당기순이익도 뭐 당기순이익은 조금 변동이 되는 모습을 보이지만 뭐 한 삼천억에서 사천억 정도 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선 제가 아까 왜 주가가 사실 이렇게까지 상승을 못하고 있을까? 왜 내재 수익률로는 조금 valuation 부담이 있어 보이는가에 대한 이제 이유를 지금 말씀드리겠는데요. 그 이유는 사실 자기 자본이 계속 누적돼서 쌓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는 단기 순손실이 발생하면서 일단 단기 그 자기 자본이 조금 감소한 영향은 있지만 사실 동사가 배당 성향이 한 사십 퍼센트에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사실 뭐 워터파크 같은 거 투자를 하면서 뭐 사실 십칠 년, 십팔 년, 십구 년에는 조금 투자가 있었습니다. 뭐 한 원래 경상적으로 한 사백억 정도 투자가 되는데 뭐 이때는 뭐 워터파크 이런 거 투자한다고 한 천억까지도 나갔었는데요. 사실 그 이후로는 투자할 게 없거든요. 뭐 강원도에 사실 더 확장적으로 지을 만한 그런 여건은 안 되고요. 뭐 더 이상 카지노를 지을 수도 있는 상황도 아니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배당 성향이 지금 사십, 육십 퍼센트에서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배당 성향을 더 높이거나 자사주를 매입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지 않고 회사가 그냥 자기 자본을 어떻게 보면 쌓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 배당을 하고 남은 결국 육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가 그냥 자기 자본으로 쌓이면서 결국 그냥 현금성 자산으로 남아있거든요. 지금 뭐 단기 투자를 하거나 결국 그게 어떻게 보면 누적되면서 이 당기 순이익 나누기 자기 자본인 알오이 수치가 지속적으로 낮아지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알오이가 사실 뭐 수익성이 좀 떨어진 영향도 있지만은 사실 알오이가 자기 자본이 늘은 영향 때문에 알오이가 거의 팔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까지 하락을 하였고요. 뭐 올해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때문에 사실 당기순이익이 마이너스 나면서 알오이가 마이너스가 나왔지만 사실 코로나가 해결된다고 쳤을 때는 다시, 다시 뭐 이렇게 수익성이 돌아올 거기 때문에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생략을 하고요. 결국 사실 회사가 배당 성향을 더 높이던가 사실 회사가 더 이상 투자할 부분이 없기 때문에 배당 성향 사실 백 퍼센트로 가도 됩니다. 배당 성향을 늘리거나 자사주를 매입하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사실 그 공시가 났을 때 사실 강원랜드의 진정한 모멘텀으로 주가가 정말 이 사만 천 원, 사실 자사주를 매입하면 더 올라갈 수도 있고요. 지금 기준으로 사만 천 원이지만 어떻게 보면 진정한 상승의 시작은 코로나가 정말 종료된 이후에 이 자기 자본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이제 경영진 분들이 잘 판단하셔서 제가 봤을 때 배당 확대나 자사주 매입을 시작할 때 뭐 그때가 사실 정말 매수할 수 있는 진정한 타이밍이라고 생각하고요. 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사실 거의 알오이만큼 수익을 기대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영구적으로는 제가 봤을 때 한 구 퍼센트 정도 수익률을 기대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재무구조를 살펴보면 재무구조도 뭐 사실 차입금이 거의 뭐 영 퍼센트 수준이기 때문에 매우 우수한 재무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사실 그 이유는 뭐 아까 말씀드렸던 자기 자본을 많이 쌓아놓고 있기 때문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부채 비율도 낮고요. 그 이유가 사실 가장 크고요. 뭐 저 같은 경우도 그렇고 뭐 여러 애널리스트 분들도 그렇고 올해 같은 경우에는 뭐 실적이 가장 뭐 최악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영업이익도 뭐 거의 마-, 마이너스 사천억 정도 적자. 하지만 뭐 사실 이십일 년부터 조금 소폭 회복하면서 한 이십이 년 수준에는 사실 과거의 실적을 그대로 사실 갱신하리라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뭐 폐광, 아, 폐광이 아니라 이십오 년부터 사실 법이 종료가 되면서 사실 오픈 카지노가 뭐 추가될 수 있는 이슈도 있는데요. 뭐 제, 이것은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뭐 사실 오픈 카지노가 강원도 인근 지역에 생길 이유, 가능성은 사실 거의 뭐 영 퍼센트에 가깝거든요. 뭐 제가 말씀드렸던 뭐 새만금, 제주, 부산, 인천도 인천을 제외하고는 사실 수도권은 아닙니다. 다 뭐 전북이나 뭐 부산, 뭐 다 경남 쪽이기 때문에, 아니면 제주도, 저 바다를 <laughs> 넘어가는 제주도고요. 물론 뭐 비행기를 타면 다 가깝긴 하지만 사실 새로운 그냥 고객층이 저는 늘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강원랜드에 그렇게 매출에나 뭐 영업이익에 크게 영향을 미칠 것 같지는 않고요. 그리고 만약에 정말 오픈 카지노를 새롭게 개장하게 된다면 과연 강원랜드 매출 총량 규제를 지금처럼 타이트하게 유지할 수 있을까라는 거에 대한 의심, 의구심을 갖고 있고요. 아마 매출 총량 규제도 좀 더 여유롭게 풀어주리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그래서 뭐 이십오 년까지 뭐 독점권 보유에 대한 게 뭐 풀린다고 해도 크게는 영향이 없을 것 같고, 사실 가장 큰 요인은 이 자기 자본이 정말 그냥 통장에 쌓이고 있는 게 개인적으로 가장 큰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신규 매수하신다고 생각하면은 사실 뭐 코로나 이슈가 해결되면 뭐 그런 모멘텀으로 뭐 주가 상승을 할 수 있겠지만, 사실 궁극적인 상승은 아마 배당률, 배당 성향 성, 상승과 이제 자사주 매입에 있지 않나 판단을 하면서 일단 valuation 분석은 마치고요. 바로 이제 차트 분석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강원랜드 차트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항상 이제 차트 분석 드릴 때 일단 초장기 추세인 구주봉을 먼저 설명드리고요. 이제 구주봉 같은 경우에는 제가 딱 매수 타이밍을 잡을 때 이 점선 같은 이 땡땡이가 <laughs> 사실 parabolic 시스템이라는 이게 보조 지표입니다. 이 parabolic 시스템이 매수 신호가 되고요. 이 밑에 뜨게 되면 매수 신호인데 parabolic이 매수 신호가 나오고, 이 구주선의 캔들 차트가 빨간색 양봉이 뜨면은 저 같은 경우에 그때 매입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그때 이제 추세적인 상승을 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모멘텀이 발생했다고 판단을 하고요. 아직까지는 양봉에다가 매수 시그널 나오지 않았지만 사실 parabolic이 거의 근처까지는 왔기 때문에 뭐 사실 몇 달 후 정도 안에는 조금 상승 추세가 나타나지 않을까 예측 정도는 할 수 있는 단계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 파랑 색깔이 기준선이고, 아, 전환선이고요. 이 초록 색깔이 일목균형표의 기준선. 이 주황 색깔이 구 일 후행스팬, 세피아색이 이십육 일 후행스팬인데요. 일단 구 일, 이십육 일 후행스팬이 다 역전이 되었고, 역전이 일단 안 좋은 겁니다. 역전이 되었고, 주가가 전환선, 기준선을 다 하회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조금 상승 추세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일단 만약 구주선이 이 전환선을 상회하게 되고 나서 파라볼릭까지 빨간색 매수 시그널이 나오고 이제 양봉이 나오면 좀 그때 매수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아직까지는 조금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다고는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엔 주봉인데요. 주봉 같은 경우는 주가가 일단 전환선 기준선 위에는 있지만 아직까지 조금 선행스팬, 이 구름 같은 모양이 선행스팬인데요. 선행스팬 상단을 뚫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육 일 후행스팬 같은 경우도 이제 완벽하게 호전을 보이지 못했고요. 구 일 후행스팬 같은 경우에도 호전이지만 약간 역전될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조금 안전하게 투자하신다면 이 구름대를 확실하게 뚫고 나서 매수하시는 걸 권해드리고요. 만약에 보유하고 계신다면 아직 주가가 일단 뭐 전환선 기준선 위에는 있기 때문에 전환선 기준선을 하회하면 좀 그때 기술적으로 단기적으로 매도를 조금 권해드립니다. 지금은 일단 뭐 전환선 기준선을 다 위에 있기 때문에 중기적으로 뭐 매도를 할 필요성은 없지만 조금 선행 스팬은 넘고 사시는 거를 안전하게 추천드리고요. 일봉을 봤을 땐 조금 부정적인 면이 있는데요. 왜냐하면 주가가 전환선 기준선을 다 하회하였고 이십육 일 후행스팬도 거의 역전이 되었고 구 일 후행스팬도 일단 역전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조금 뭐 수익이 나신 분들은 이때 매입하셔서 조금 수익 실현이 필요해 보이고요. 뭐 가지고 계시더라도 조금 일부 매도, 뭐 전량 매도가 조금 필요해 보입니다. 이 검은색 선이 오십 일 이평선이고 빨간색이 이백 일 이평선인데 정말 이백 일 이평선까지 뚫린다면 그땐 조금 정말 매도를 하시는 게 조금 필요하지 않을까 싶고요. 이 선행 스팬까지 뭐 뚫리면 <laughs> 그땐 조금 정말 많이 늦었지만 그때는 정말 그때도 매도하시고, 사실 지금도 개인적으로 단기적으로는 조금 매도하신 다음에 다시 주가가 전환선이나 전환선이나 기준선을 넘어가서 정말 다시 상승 추세를 타게 되면 조금 그때 매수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사실 총평은 내재 가치는 충분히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여러 가지 뭐 규제가 끝날 수 있는 뭐 리스크도 있고, 뭐 사실 코로나 리스크도 있지만 사실 언젠가 코로나는 끝난다고 생각하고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내재 가치는 정말 팔십삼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지만 다만 배당 성향이 조금 낮은 게 아쉽다.
의견이고요. 만약에 배당 성향을 늘리고 향후에 코로나 때문에 지금 단기적으로는 어렵겠지만 코로나 이후 배당 성향을 늘리고 자사주까지 매입하는 공시가 만약에 난다면 그때 조금 안전하게 더욱 더 투자하실 수 있는 종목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이 종목 분석을 마칩니다. 이상입니다. 아, 그리고 <laughs> 좋아요와 구독도 좀 부탁드리고요. 이상입니다.